제가 오늘은 비극적인 삶을 산 어떤 사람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. 경우에 따라서는 흥미있는 이야기일 수도 있고 좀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어떤 사람의 일생일 수 있어요. 편의상 이 사람을 박군이라고 해볼게요. 명리학을 공부한 박군의 삶과 죽음 그리고 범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이 박군이라는 사람은요, 초등학교 졸업이에요. 초년에 인생 풍파가 좀 있었겠죠? 머리가 굉장히 좋았답니다. 그래가지고 뒤늦게 20대 중반쯤에 검정고시를 거쳐가지고 서울대를 목표로 공부하는 중이었답니다. 이 박군의 특징이요, 일단 머리가 굉장히 좋고 의지도 강하고요. 누구 말도 잘 안 들어요. 그리고 한번 한다, 뭐 이걸 하겠어 그러면은 꼭 하는 그런 부류의 사람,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공부하는 중에 어떤 사건에 휘말리게 돼요. 강제로 미성년자하고의 뭐 어떤 성관계, 임신 이런 문제예요. 그래서 피해자 측으로부터 고소를 당해요. 3년형을 받습니다. 자신의 모든 꿈이 무산되는 순간이죠. 엄청난 절망감이 있었겠죠. 그런데 1980년대 90년대니까 그 피해자 측 부모가 고소를 취하하거나 합의를 하면요, 죄를 벌하지 않는 법이 있었어요. 반의사 불벌죄 뭐 이런 거. 근데 그 피해자 부모가 합의를 안 해줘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고스란히 3년형을 그 징역살이 한 거예요. 이 박군 측에서 진짜 애걸복걸 했겠죠. 합의 좀 해달라고. 근데 절대 안 해줬어요. 진짜 깜빵살이를 진짜 3년 꼬박 시킨 거예요. 근데 그 여고생의 엄마의, 피해자의 엄마의 마음도 이해가 가죠. 10대인 내 딸을, 깨끗한 내 딸을 데려가가지고 임신시키고 정말 죽이고 싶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이 엄마가 합의를 해준다면은 화간이라는 그거를 인정을 해주는 꼴이 되잖아요. 내 딸도 좋아서 같이 했어. 이거는 진짜 죽기보다 싫은 인정이잖아요. 그래서 네가 순진한 내 딸에게 몹쓸 짓을 했으니 네가 벌을 받아야 내 딸의 innocent, 그 순수한 그런 게 보존되고 증명되는 거니까 용서는 없죠. 합의는 없죠. 그 박군은 벌을 받아야 되죠. 이 엄마 입장에서. 이 박군의 주장은요, 화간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렇게 주장했어요. 근데 안 먹히죠. 그 피해 여고생이 맞은 자국도 있다, 전치 2주다, 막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그게 좀 미심쩍은 부분이긴 하지만, 그래서 피해자 엄마에 대한 원한이 굉장히 깊어집니다. 내 인생 망쳤으니까, 인생 끝났으니까. 이 피해자의 엄마도 자기 자식이 굉장히 귀한 거잖아요. 근데 앞길 창창한 남의 자식, 너무 자기 자식이 귀해가지고 남의 자식을 볼 그런 장래를 볼 역지사지는 없었나 봅니다. 근데 그 여고생의 오빠가 <laughs> 그랬대요. 아이, 자기들이 좋아갖고 그런 것 같아. 뭐 우리 합의해주자 라고 했대요.
예, 근데 엄마는 뭐 씨알도 안 먹히는 거죠. 그래서 나중에 범행을 박군이 저지를 때 그 여고생의 오빠는 살려줍니다. 그래서 박군은 감옥 생활하면서 그 여고생의 엄마에 대해서 두고두고 앙심을 품었대요. 그리고 습관처럼 말했대요. 진짜 다 어떻게 해버리겠다고. 반드시. 이 박군이 감옥 생활하면서 명리학 공부를 합니다. 서울대 갈 일은 없으니까, 그런 공부는 아니니까. 내가 머리도 명석하고 근데 내 인생 왜 이렇게 안 풀리지, 꼬이지? 뭐 이런 생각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했겠잖아요. 어느 면에서는 좀 이해는 가요. 진짜. <laughs> 머리가 심하게 좋았으니까 명리학 공부도 잘했겠죠. 짧은 시간이지만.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나중에 <laughs> 그 출소를 해가지고 관악산 근처에서 진짜 이 상담도 많이 했답니다. 그 당시 돈으로 남들은 10,000원 받는데 이 사람은 상담비로 10만 원을 받았대요. 80년대 90년대에 10만 원이면 굉장히 큰 돈이에요. 소문도 많이 나가지고 이름도 얻고 돈도 많이 벌었답니다. 쪽집게 같이 잘 봐가지고요. 별명이 박도사였답니다. 취업운이나 학업운, 그리고 부부간에 뭐 바람 피우냐 안 피우냐 <laughs> 이런 거 위주로, 현실적인 위주로 쪽집게 같이 잘 봤답니다. 사실 여담이지만요. 그 고시 공부하시는 분 있죠. 장기적으로 불안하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운을 보는 거예요. 이 공부를 하면서. 그러면서 <laughs> 결과적으로 나중에는 고시 공부 안 하고 이 명리학으로 빠지는 분도 많잖아요. 어쨌든 이 박군도 머리는 좋으니까 이 공부를 당연히 했겠죠. 자기 인생에 대한 뭐 생각도 많아졌을 것이고. 그리고 이런 말도 했대요. 어차피 내가 이런 복수를 결행할 건데 감행할 건데 변호사비라도 좀 내가 마련해야 되지 않겠나. 그래서 열심히 돈을 모았답니다. 많이 벌었대요. 그렇게 복수의 칼날을 갈다가 자기가 <laughs> 공부했으니까 자기 운을 보니까 당시로 올해에는 모든 일이 마음먹은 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는 해구나, 이걸 알게 된 거예요. 그런데 올해 말고 그 다음 해에는 완전 자기가 죽는 해, 흉한 해, 이렇게 자기가 자기 운을 본 거죠. 그래서 마침내 결행을 합니다. 모든 것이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되는 해니까 뭐 다 잘했겠죠. 자기 마음먹은 대로, 자기 하고 싶은 대로. 끔찍하고 잔인한 복수를요. 1990년에 일어난 노량진 살인사건입니다. 개인적으로 박군이라는 한 인생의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는 최고의 해에 자신의 뜻을 박군은 그렇게 이룹니다. 잔인한 복수를 완성합니다. 참 안타깝죠. 그 최고의 운을 이렇게 쓰다니. 그리고 이 박군 입장에서 그 다음에는 신미년 굉장히 흉운이잖아요. 자신이 죽을 운.
그러니까 이제 자기 운명을 스스로 그렇게 정한 거겠죠. 그렇게 해야 직성이 풀리는 극단적인 성향이 있는 사람임에 분명합니다. 그러면 이 박군이 경오년에 자기 뜻을 이루고 신미년에 죽었을까요? 신미년에 안 죽었습니다. 언제 죽었냐면 경오년에 죽었어요. 신미년까지 기다리지도 못하고 운명에 순응하지 않고 스스로 자기 운명을 자기 스스로 결정한 거죠. 보통 운에서 그 아주 흉한 운이 오면요, 산속으로 들어가거나 속세와 인연을 잠시 끊고 스스로 사회와 격리되는, 그렇게 그게 개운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뭐 교도소에 <laughs> 가서 앉아있다든지. 그러니까 맞긴 맞죠. 근데 죽을 날짜는 자기가 결정할 수도 있는 겁니다. 근데 이 사람 박군이요, 그 사건을 저지르기 전에 어떤 그 관상학자를 찾아갔대요. 그래가지고 내 얼굴 관상을 좀 봐달라고 그랬더니 그분이 넌 내년에 대박이야. 네가 하고자 하는 일을 다 이룰 수 있어. 근데 그 다음 해에는 너무 흉하다. 이렇게 말했답니다. 그랬더니 박군이 아, 제가 푼 거와 뭐 똑같군요. 이렇게 말하면서, 그러니까 이 박군이 그냥 알고 한 거예요. 그 어떤 내 운명에 뭐 휩쓸려 가지고 어떻게 뭐 나도 모르게 그만, 이게 아니고 자기가 의도해서 목적 의식적으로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한 거죠. 나중에 이 박군을 검거한 형사가 그랬대요. 네 운명을 알고 그러면 바꾸는 방법도 있잖아. 꼭 이런 식으로 좋은 운을 파멸하는 운으로 써야겠냐? 그랬더니 자신이 이렇게 복수해서 파멸하는 성격도 내 사주에 있다 라고 하더랍니다. 이렇게요. 이 사람이 나도 안다. 뭐 자기 자신을 자기가 잘 알겠죠. 근데 이런 성격 또한 거스를 수 없는 운명이다. 물론 모든 거를 이룰 수 있는 최고의 운이긴 하다. 그렇지만 나는 이렇게 쓸 수밖에 없다. 이것도 성격도 운명이다. 이렇게 말했대요. 사주를 볼 때 뭐가 이루어지네 안 이루어지네 뭐 최고의 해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뭘 이룰 건지 어떤 마음인지 십성심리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유겠죠. 박군의 사주를 모르니까 뭐 유추를 할 수는 있지만 그 관상학적으로 이 박군을 보면요, 관골, 광대뼈가 좀 있습니다. 편관성이 있는 거죠. 그리고 가늘고 긴 눈, 이성적인 인성, 하관, 턱뼈, 의지력, 결핵력, 겁재성이 좀 있어 보여요. 뭐 이런 사람들은 최경주, 박세리 이런 분 보면은 관골이 일단 발달해 있잖아요. 하관도 되게 발달해 있고 되게 의지가 굳어 보이죠. 의지 있는 초지일관으로 좋은 방향성으로 이렇게 쓰면 그 진짜 멋지지 않아요? 근데 이제 나쁜 쪽으로 <laughs> 방향을 틀면 진짜 좀 잔인할 수 있습니다. 관골, 광대뼈, 내가 하고자 하는 의지, 내가 하고자 하는 바. 쌍꺼풀이 없는 매운 눈, 이성적, 차가운 어떤 판단력, 하관의 턱뼈는 내 실행력입니다. 그런데 여담으로요, 제 얘기를 제가 느낀 바를 얘기하면요, 저도 제 사주에 십성 성격이 있잖아요. 근데 잘 그게 극복이 안 돼요. 인간관계에서 직성이 안 풀릴 때가 진짜 많거든요. 그럴 때는 이제 역지사지를 자꾸 해보죠. 명리학을 공부한다고 해서 다 인격자고 다 착한 사람이 아닙니다. 좀 뭔가 남들보다 뭔가를 좀 아는 사람이지만 이런 명리학을 세상을 사는 나쁜 도구로 일신상의 돈, 명예 이런 거하고 매치해가지고 쓰는 사람도 많잖아요. 또 사회적, 정치적 도구로 쓴다면, 욕심으로 쓴다면 그 끝은 좋지 않습니다. 진짜 고귀하진 않죠. 역사적으로도 많죠. 러시아의 라스푸틴이라든지 혹세무민 종교 지도자. 인간이 어떠한 자신감으로 오만해졌을 때 벌을 받겠죠? 또 마지막으로 요즘 제가 발이 안 좋아요. 그래서 도수 치료를 받습니다. 근데 그 치료사 선생님이 건강에 대한 조언도 많이 해주시는데 진짜 도움이 돼요. 근데 그분의 요 주의 말씀이 죽도 밥도 아니게 살아라 이렇게 <laughs> 고상하게 말하면 중용이죠. 중용을 지키려면 일단은 역지사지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. 상대방을 이해해야 되는 거. 그러니까 <laughs> 죽도 밥도 아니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진짜 둘이 많이 웃었거든요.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이 내가 힘들면 다른 쪽으로는 분명히 좋아지고 있거든요. 근데 내가 지금 너무 좋아, 대박이야. 그러면은 그 다음에 불안해지는 그런 이치가 있어요. 이미 중용이 깨진 거잖아요. 죽도 밥도 아닌 게 아니라 밥이 된 거잖아요. 그럴 때 누구나 인간은 오만해지죠. 그래서 어른들이 중간만 가라, 중용을 지켜라, 겸손하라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. 만약에 이 영상을 보는 너무 가혹하게 겸손해져야만 하는 삶을 사는, 그래서 너무 힘든 누군가가 있다면요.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까 잠시만 숨을 고르고 이렇게 편안하게 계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